모슬포 항구에서 가파도행 배를 타고 출발합니다. 방송으로 가파도 구경하시고 몇 시까지 꼭 오셔야 합니다. 라고 방송을 하죠. 내리자마자 신나는 음악이 유혹해요. 꿍짜 꿍짜 꿍짜자 꿍짜. 아, 유혹합니다. 작은 무대가 보이는데 돈 내시고 한곡 가수처럼 부를 수 있는 곳이 있더라고요. 몇 걸음 걷다 보면 청보리가 펼쳐지는데 우와, 감탄사가 절로 나오네요. 푸른색의 청보리가 일렁이고 시야가 편안하고 아름다운 풍경을 보면서 그림이구나 그림, 행복 바이러스 방출되네요. 다 같이 돌자 동네 한 바퀴. 자전거 대여해서 가파도 한 바퀴 돌아보자고요. 작은 섬이라 중간중간 경치 보면서 출발! 햇살빛에 반짝이는 작은 가파도 항구, 지중해 항구처럼 근사해 보여요. 그냥 지나칠 수 없죠. 다 함께 김치! 마을 구경도 빼놓을 수 없죠. 아름답고 소박한 모습 그대로 여행객들 눈길을 사로잡네요. 섬 둘레가 사 킬로미터 정도라 하니 초보자도 쉽게 자전거를 타고 가파도 한 바퀴 돌 수 있죠. 가파도 맛집으로 소문이 자자한 땡땡정식. 인기 있는 맛집은 줄 서서 먹어야 하더라고요. 맛집 체크 조금 일찍 서둘러서 방문하시면 좋겠죠. 가게 이름이 오멍, 가명, 시멍, 제주 방언이 간판이네요. 동네가 작아 여기저기 골목 댕기면 구경 끝! 멀리 마라도도 보이네요. 다시 출발! 유채꽃 피는 봄이지만 억새풀들은 가을빛을 발산하고 청보리 물결이 넘실대는 가파도, 푸른 물결 출렁이는 바다 가파도, 멀리 송악산도 보이네요. 이렇게 가파도 한 바퀴 돌아봤어요. 이제 다시 배 타고 모슬포 항으로 출발! 박여사 세상 좋아요 꾹, 구독 꾹 부탁해요.